아이.
이걸로 가야겠다. 어, 뭐야 이거?
3점.
오.
게스트 3점.
주원이 3점. 오, 뭐야? 성우 2점 실패.
성우 2점 실패. 노래. 노래가 아 한당.
노래형 리바. 리바. 오, floater.
세훈이 2점 실패.
실패.
형구. 형구 리바.
성우 리바 리바 리바.
성우 2점 실패.
오, 2점 실패.
노래.
뭐야 뭐야.
<laughs> 뭐야? 채연 2점. 현우 어씨.
채연 2점 성공.
이게 가능해? 멀티돼?
지금 빡세긴 한데, 승우 형 3점 실패.
성우 리바.
리바.
성우 3점. 성우 3점 실패.
3점 실패.
그것이 실패.
아, 이거 하는 동안에 경기를 하니까. <laughs>
채연 3점 실패. 국희 리바.
리바. 2점 실패.
국희 2점 실패. 허니. 허니 리바. 채연이 2점 실패. 현우 리바.
실패. 현우 리바.
2점 성공.
현우 형이요? 현우 형? 오케이.
2점 성공. 박스에도 있다. 힘들어.
오.
성우 턴오버. <laughs> 억울해하지 마. <laughs> 개빡치게 하지. <laughs>
어, 뭐야, 왜 잘 맞아? 오.
주원이 2점 실패.
형구 2점 성공.
와.
누가 줬지? 노래 2점 현우가 줬어. 현우 어시. 노래 2점.
오, 뭐야 이거.
지영이 2점 실패. 노래 리바.
노래.
헌이 <laughs> 2점 실패. 쿠키 리바. 지영이 3점 실패. 헌이 리바. 현우 2점, 헌이 역시. 헌이 어치.
오.
주원이 2점 실패, 헌이 리바 2점 실패. <laughs> 오, 블락. 주원이 블락. 성우 실패.
오, 성우형 없이.
아하. 태훈이 게스트 이제.
나 지금 2점. 안 올렸어.
이따가 세보자.
13점 맞는 거.
성우 턴오버. 현우가 리바.
형, 현우 to 승, 아, 현우 to 현우 오케이.
헌이 to 현우. 타임아웃이요? 옛날에 샀어, 옛날에.
완전 산 거예요? 오. 이거 엄청 올랐잖아요, 알죠, 요즘.
그럴 줄 알았으면 안 신는 거야. <laughs>
형, 다른 코비도 있던데?
5. 야, 이번에 8 샀다, 8. <laughs> 8 이번에 나온 거.
어떤 색깔이야? 그거 여기 약간 이렇게 불이랑 불 같이 는 거?
그거 파란색.
약간 초록색에다가 그걸 어떻게 사?
맞아.
그냥 resell로?
그러면 싸던데?
크림으로 그냥 그거.
빡쳐서 샀어.
코비를 좋아하는 거야.
아유, 농구를 너무 안 했어.
왜?
체력이 너무 떨어졌어. 농구를 너무 안 했어.
나 뛰고 싶어. 이게 더 빡센 것 같아.
아이. 시작할게요. 1쿼터. 정신 나가 있네.
오!
성수 2점.
승우 형 2점.
<laughs> 세훈이 3점 실패. 국희 리바.
형 리바. 오, 좋다.
진영이 3점 실패.
3점!
노래 리바.
노래형.
세훈이 2점. 주헌이.
2점.
국희 노래 파울.
노래형 파울. 기랑.
게스트 파울.
어, 노래형 아니었어?
노래 아니야?
조원이.
아, 주헌이야?
어, 이 노래형으로 뛰었어. 진영 형 리바.
형구 2점 실패. 주헌이 리바 게스트. 야, 게스트로 볼게. 헌이 3점 실패. 승우 리바.
형 리바.
현이 3점 실패. 성우 2점 성공.
성우 2점 성공. 승우가 줬어.
승우 to 성우.
오우, 야, 뒷 블락. 헌이 2점 실패.
이거 줘야지. 왜 이렇게 느리게 줘?
성구 2점. 성우.
성우, 승우.
응. 야, 형구가 다 매겨 살린다, 야. <laughs>
승우 형 지금.
S, S. 현우 2점 실패. 승우 리바.
성우 이거. 뭐야? 있다, 있다.
기 2점 실패.
아, 2점 실패.
현우 3점 실패. 성우 리바.
성우 리바.
성우 2점.
2점 성공.
태훈이 3점 실패. 성우 리바.
성우 리바.
성우 3점 실패.